재단 일 때문에 낮 방송을 다 밀어서 못 나와요.
예. 예.
그래서 앞차기도 하차한 건데 성대모사를 하면 자기 새끼를 챙기기 위해서 일부러 안 웃는 경우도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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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디 딴 데 가면.
예. 근데 너무 슬픈 게 뭔지 아십니까?
아, 그래요. 예, 뭐예요?
댓글을 너무 재밌다고 올라옵니다. <laughs> 그럼 망한 거거든요.
오평의 성대모사를 맨 처음에 개발한 건 나죠.
응?
아닌데?
그건 거의없다 아닙니까? 거의 임경빈 뭐 이렇게.
아, 그래? 거기서 먼저 했습니까?
예.
아, 나도 안 웃을래.
아니, 거기서 먼저
<laughs> 그러게 너무 많이 웃으셨습니다.
지금까지 딱히 너무 많이 웃으셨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 아, 나 빵 터졌지.
예.
<laughs> 아, 나 쟤 그것 때문에 빵 터졌어, 진짜. 예?
아니 사실 뭐 맥락 없이 그냥 약간 방송 막힌다 싶으면 그냥 갈기면 되거든요.
예, 그러니까. 예, 그냥 질.
예, 예. 그냥 되는 겁니다.
아, 내 진짜 오평 오면 하나.
막혀서 해서 안 웃기면 저도 안 할 겁니다.
예.
예.
근데 막히냐 항상 되잖아요.
예.
예.
오평, 내 오면 꼭 하나 챙길라 그랬는데, 진짜.
챙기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시키려고 하는 건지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.
예. 아니, 챙길라 그러는.
어차피 이 생방송에 기록 남아요.
예. 아, 챙길라 그러는 거죠.
근데 뭡니까?
뭘요?
글로 가서는 아무데나 싸지르고 그러지 않아요.
아, 그거 아주 오래된 질문입니다. 답 주세요.
거기서도 그러면 안 되는데, 그거.
그럴 줄 알고 재단 측에서 의자를 변기로 준비했다고 합니다.
예, 예. 여러 개 준비했습니까? 아.
그대로 싸고 물 내리면 되는.
재단법인이었는데
예, 예.
네.
싸단법인으로 좀 바뀌었습니다. 저희가.